이번 영상에서는 MOSFET 증폭기의 바이어스 회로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을 하고요. 자, 먼저 그 바이어스 회로라고 하는 것이 왜 필요한 것인가 하는 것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죠. MOSFET 증폭기의 그 바이어스 회로가 왜 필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어, 지난번에 세전한 과학세상에서 발표했던 MOSFET 증폭기의 동작 원리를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때 이제 생각하기를 이와 같은 회로에서, 이와 같은 회로에서 여기 엔모스에다가 이와 같이 전압을 걸고 알디라고 하는 저항을 걸고 입력 쪽에 브이지에스를 걸어서 동작하는 것을 이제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동작을 할 때 이와 같이 아이디, drain 전류하고 브이디에스 출력 평면에다가 이와 같이 부하선을 이렇게 그려서 여기 동작점이라고 하는 게 생겼었잖아요. 이 동작점. 이 동작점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이 MOSFET, MOSFET은 이제 동작하기를 이런 데서 동작하면 얘가 triode 영역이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동작하게 되면 여기가 차단 영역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동작을 할 때가 포화 영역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MOSFET가 증폭기로서 작용을 하려고 한다면 이 포화 영역의 동작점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포화 영역의 동작점을 잡아서 이 동작점이 움직이게 되면 만약에 이쪽으로 이렇게 위로 가게 되면 이제 triode 영역으로 넘어가는 거고, 밑으로 오면 이제 차단 영역으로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동작점이 가장 좋은 것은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동작점을 잡아주는 회로, 즉 디씨 값을 주는 회로가 바이어스 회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디씨 값을 이렇게 결정하는 바이어스 회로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제 소개할 바이어스 회로가 여기 보면 픽싱, 고정, 음, 픽싱이 이제 고정이잖아요. 어, 고정된 브이지에스 값을 고정했다. 게이트와 소스 간의 전압을 고정한 그런 회로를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정했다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엔모스에서 보게 되면 여기가 게이트이고 여기가 소스이고 여기가 drain이니까 요 게이트와 소스 사이의 전압 브이지에스 값을 고정했다. 어떻게 고정한 거냐면 지금 같은 경우 여기 브이디디라고 하는 전압이 이렇게 걸려 있으니까 알지원이라고 하는 저항하고 알지투라고 하는 저항의 전압 분배에 의해서 여기 게이트 쪽에 전압이 얼마가 되냐면 브이지 equal 알지원 플러스 알지투분의 알지투 곱하기 브이디디 값이 되잖아요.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알지원과 알지투 값을 적당히 고르면 요 브이지 값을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브이지에스 값이 고정된 그런 것을 우리는 음, 고정 바이어스 회로라고 하고 브이지에스 값을 고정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는 이제 문제점이 어떤 문제점이냐면 이 증폭기가 포화영역에서 동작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drain 전류값이 포화영역에서 흐르는 이런 전류값을 우리는 앞에서 생각을 했어요. 아이디 equal 이분의 일 mu n COX L분의 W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티의 제곱. 어, 그래서 여기 브이지에스라고 하는 이 값이 고정되어 있다고 한다면 다른 파라미터들이 mu n COX L분의 W 이런 그리고 브이티 값이 일정하다고 한다면 아이디라고 하는 전류값이 일정하기 때문에 앞에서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 포화영역에서 동작을 할 때 디씨 값이 일정한 값이면 좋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요 mu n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반도체 이동도이고 씨오엑스에는 거기에서 이제 생기는 캐퍼시턴스 값이었고 L과 W 값은 그 채널 간의 길이하고 간격 이런 거였고 브이티라고 하는 것은 threshold voltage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mu n COX L분의 W라고 하는 것은 만들 때에 생기는 파라미터 값들이고, 근데 그런 만들 때 오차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변화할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mu n COX L분의 W 값이 변화할 수 있다 하는 거고, 브이티 값은 이제 threshold voltage인데 온도에 따라서 또 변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값들이 변화할 수 있다면 아이디 값이 달라질 수가 있겠죠. 이것을 이제 그래프를 이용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게 되면 아이디, 세로축이 아이디고 가로축이 이제 브이지에스잖아요. 브이지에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바이어스 회로는 고정 바이어스 회로라고 했기 때문에 브이지에스가 일정한 값이에요. 브이지에스가 일정한 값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데 소자 일, 소자 이는 무엇을 얘기를 하고 있냐면 같은 소자인데 아까 얘기하기를 mu n COX L분의 W, 우리는 제작 파라미터라든가 브이티 값이 달라지면 그거의 특성이 달라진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그거의 특성이 달라진 소자를 두 개를 갖다 그림을 그렸어요. 소자 일이라고 하는 것과 소자 이라고 하는 특성이 달라진 것을. 그리고 나서 고정된 바이어스 회로 브이지에스를 사용하게 되면 소자 일에서 생기는 이런 drain 전류 아이디원하고 소자 이에 생기는 drain 전류 아이디투 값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게 된다. 그래서 이거는 이 fixing 고정 브이지에스 바이어스 회로는 별로 좋은 회로가 아니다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그 바이어스 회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이래야 돼요. 온도 변화하고 그리고 이제 소자의 파라미터 값이 변하더라도 거기에 둔감해야 된다. 둔감하다고 하는 것은 아이디, drain 전류 값이 이제 크게 변하지 않아야 된다 하는 게 되겠습니다. 온도 변화나 소자 제작 파라미터의 둔감한 회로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회로를 만들었냐면 이와 같은 회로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 회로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게이트 전압 브이지라고 하는 게이트 전압이 고정되어 있고 여기 게이트 전압 브이지라고 하는 값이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여기다가 소스 쪽에다가 소스 쪽에다가 알에스라고 하는 저항을 이제 달았어요. Connecting a resistance in the source. 그러니까 알에스라고 하는 저항을 해서 이렇게 이제 안정되게 만들었다 그거예요. 어떻게 한 거냐면 이렇게 한 거예요. 이제 먼저 생각해 보면 이렇게 키르히호프의 voltage law를 한번 적용을 시켜 볼까요? 그러면 브이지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이제 브이지에스, 여기 브이지에스 플러스 여기에 이제 흐르는 전류값이 drain current니까 아이디 알에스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혹시 아이디라고 하는 값이 이렇게 올려가려고 하면, 올라가려고 하면 브이지라고 하는 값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디라고 하는 게 커지면 브이지에스는 이렇게 작아지려고 할 거예요. 어, 반대로 아이디가 이렇게 작아지려고 하면 이 값이 이제 작아지기 때문에 브이지에스라고 하는 값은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성질들을, 커지려고 하는 성질들을 갖고 있다 그거예요. 음, 근데 우리는 포화에서 동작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수식이 아이디 equal 이분의 일 케이엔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티의 제곱이라고 하는 그런 값이니까 만약에 아이디 값이 올라가려고 했을 때는 브이지에스가 내려가려고 한다고 하니까 브이지에스가 작아지면 아이디 값이 작아지게 되겠죠. 이 아이디 값이 내려가려고 한다면 브이지에스 값이 커지니까 올라가려고. 어, 결과적으로 이 두 개의 수식을 보게 되면 아이디가 증가하려고 하면 이제 내려가게 만드는 거고 아이디가 감소하려고 하면 올라가려고 하-, 만드는 거니까 피드백, negative feedback의 효과가 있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네거티브 피드백의 효과가 있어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안정화시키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어떤 파라미터들, 그 온도라든가 그리고 이제 그 제작 파라미터들이 변하더라도 얘가 아이디라고 하는 drain 전류값이 일정한 범위 안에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안정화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것이 뭐 어떻게 하면 소스에 알에스라고 하는 저항을 붙이면 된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안정화되는 개념을 그래프로 한번 보려고 그래프를 가져왔어요. 그 이 그래프가 뭐냐면 아이디하고 브이지에스에 생기는, 앞에서 고정 VGS 회로에서 생각했던 거잖아요. 소자 일과 소자 이에서 브이지에스가 고정되어 있으면 아이디원과 아이디투가 큰 차이가 났다. 이게 이제 나쁜 거였잖아요. 이거를 지금 뭐 알에스라고 하는 저항을 달면 왜 이것들이 이제 작은 범위 내에, 안정화되는 범위 내에 오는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생긴 이걸로부터 뭐를 쓸 수 있냐면 아이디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이제 넘겨치게 되면 마이너스 알에스분의 브이지에스 플러스 알에스분의 브이지 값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직선 방정식이잖아요. 직선 방정식인데 이거를 아이디라고 하는 것과 브이지에스에서 직선을 그리면 이런 직선이 되겠죠. 이와 같은 파란 직선이 돼서 여기 만나는 점이 브이지 값이고 여기 만나는 점이 알에스분의 브이지라고 하는 이런 값이 될 거예요. 그러면 소자 일과 소자 이가 있을 때 만나는 점이 이제 여기에 동작점이 이렇게 될 테니까 여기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소자 일 하면 이게 아이디 원이 되는 거고 여기 이제 소자 이에서 만나는 점 아이디 투라고 하는 값이 이렇게 되겠죠. 즉 알에스라고 하는 저항을 걸었더니 앞에서 정성적으로 생각했던 그런 거와 그래프로 봤을 때 앞에서 브이지에스 고정 바이어스 회로를 했을 때보다도 차이가 굉장히 줄어든, 지금 같은 경우는 아이디 원과 아이디 투가 굉장히 작은 차이로 이렇게 됐었잖아요. 이거를 더 작게 만들려고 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면 알에스라고 하는 것을 크게 만들고 브이지도 크게 만들면 얘가 더 작은 범위 내로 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알에스 값을 계속해서 크게 만들게 되면 얘가 이제 전류 값이 조금밖에 흐르지 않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돼서 적당한 값에 compromise를 해야 되는 경우는 있겠죠. 그래서 한번 알에스와 브이지 값이 커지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브이지 값이 이제 더 이쪽으로 더 커진 거고 알에스 값이 더 커지니까 뭐가 기울기 값이 더 기울기가 낮아진 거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알에스분의 일이었으니까 알에스 값이 커짐에 따라서 이 기울기가 낮아졌다. 즉 이렇게 되게 되면 여기 만나는 점이 더 범위가 좁아진 그런 것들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어떤 그 MOSFET의 바이어스 회로를 안정되게 만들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소스에다가, 소스에다가 저항을 매달면 되는 것이다. 게이트 쪽의 전압 브이지를 고정을 하고 알에스라고 하는 소스의 저항을 매단 걸 구체적으로 조금 보게 되면 이와 같은 회로를 그릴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많이 쓰는 바이어스 회로고요. 여기에 이제 엔모스에다가 소스에다가 알에스라고 하는 저항을 달고 drain에 알디라고 하는 저항을 달았고 고정된 값을 주기 위해서 게이트 쪽에 알지 원과 알지 투를 매달아서 여기 이제 앞에서 생각했던 것처럼 어떻게 돼요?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브이지라고 하는 값을 고정해서 쓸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와 같이 전압원이 두 개 있다고 한다면 플러스 브이디디와 마이너스 브이에스에스, 그러니까 drain 쪽에 플러스 전압을 걸고 소스 쪽에 마이너스 전압을 걸어서 이와 같이 생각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게이트 쪽은 이제 그라운드를 시키고 하게 되면 이 똑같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VGS 값이 되니까 이 아이디 값에 의해서 VGS 값이 변하게 될 테니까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어, 많이 쓰는 건 가운데 있는 이런 회로이고 두 개의 전원이 있다고 한다면 이와 같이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생각한 바이어스 회로는 고정 VGS 바이어스 회로하고 소스 쪽에 알에스라고 하는 저항을 매다는 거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한번 예제를, 회로 설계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게 되면 그 이제 RS, 소스 쪽에 알에스라고 하는 저항이 매달린 그런 것들이 되는 거죠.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디씨의 drain 전류를 아이디 equal 영 점 오 밀리암페어가 되도록 설계를 해라. 근데 아이디라고 하는 값이 여기 이제 영 점 오 밀리암페어가 되도록 하고 브이티는 일 볼트이고 케이엠 prime L분의 W 값은 일 밀리암페어 per 어, 볼트 제곱이 되고 브이디디가 십오 볼트일 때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케이엔 prime L분의 W는 같고 브이티가 일 점 오 볼트. 그러니까 브이티 값이 일 볼트에서 일 점 오 볼트로 변하면 아이디 값이 변화할 텐데 얼마나 변화할 것인가 퍼센트로 한번 생각을 해봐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첫 번째 문제를 풀 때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요. 경험 법칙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경험 법칙에 의하면 아이디알디가 약 삼분의 일 브이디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알디라고 하는 저항에 걸리는 전압이 이 브이디디의 삼분의 일 정도가 여기 걸리는 거고요. 그리고 drain과 소스 사이의 전압, drain과 소스 전압의 전압이 한 삼분의 일 브이디디 정도. 그리고 이제 알에스에 걸리는 전압 아이디알에스가 삼분의 일 브이디디. 그러니까 여기 알디에 걸리는 전압 삼분의 일, 여기 브이디에스의 삼분의 일, 알에스의 삼분의 일 정도 걸리는 것이 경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디자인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겠어요? 여기 브이디라고 하는 전압, 브이디라고 하는 전압은 얼마가 되겠어요? 그렇죠. 여기 이제 십오 볼트라고 하는 게 걸려 있으니까 삼분의 일이 여기 걸려 있다고 한다면 십오 볼트에서 삼분의 일이면 여기 십 볼트가 돼요. 그죠? 브이디라고 하는 값은 십 볼트. 이제 브이디에스, 여기 브이에스라고 하는 값은 브이디에스 값이 이제 또 삼분의 일이니까 오 볼트니까 브이에스라고 하는 값은 몇 볼트가 되는 거냐면 오 볼트라고 하는 것이 되겠다. 이게 무엇에 의해서? 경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알디라고 하는 저항을 결정할 수가 있겠죠. 이걸로부터 브이디가 십 볼트이니까 브이디디 마이너스 아이디알디 D equal 브이디라고 하는 값이 되겠죠. 그죠? 브이디라고 하는 값이 되니까 지금 같은 경우 얘가 십오 볼트이고 브이디가 십 볼트라고 하는 값이고 아이디가 얼마예요? 그죠? 영 점 오 밀리암페어라고 하는 값을 갖고 있으니까 알디라고 하는 값은 우리는 십오 마이너스 십 한 것을 우리는 영 점 오로 나누면 되겠네요. 그죠? 알디라고 하는 값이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 십 킬로옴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브이에스 equal 오 볼트로부터 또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오 볼트라고 하는 값이 되는 값이니까 여기에 몇 밀리암페어 흐르냐면 영 점 오 밀리암페어가 흐르니까 오 마이너스 여기 영이죠. 그라운드니까 영. 이거를 영 점 오 밀리암페어로 나누게 되면 요 알에스라고 하는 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알에스라고 하는 값이 이렇게 되는 값이니까 오 볼트를 영 점 오 밀리암페어로 나누면 얼마가 돼요? 십 킬로옴이 되겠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리하면 알디 equal 십 킬로옴이라고 이제 찾았고요. 알에스 equal 십 킬로옴이라고 이렇게 찾았고, 여기 브이디 값이 브이디 값이 십 볼트, 브이에스 값이 여기에 이제 오 볼트 이런 값을 찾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브이지 값을 찾아야 알지 원과 알지 투 값을 찾을 테니까 요 값을 찾기 위해서는 브이지에스 값을 알게 되면 브이지 값을 알게 알 수가 있겠죠. 브이지에스 값을 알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수식을 가지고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는 포화영역에서 동작하기 때문에 아이디 equal 이분의 일 케이엔 prime 엘분의 더블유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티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찾으면 되겠어요. 근데 케이엔 prime 엘분의 더블유 값은 여기 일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이라고 하는 값을 갖고 있고, 브이지에스 값이 이제 얼마인가를 찾으려고 하고, 브이티 값은 얼마예요? 일 볼트라고 하는 값이고, 아이디라고 하는 값은 얼마냐면 영 점 오 밀리암페어라고 하는 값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이 브이지에스 값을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이 볼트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 볼트라고 하는 브이지에스 값이 이 볼트라고 한다면 여기 브이에스 값이 오 볼트니까 브이지 값은 얼마예요? 칠 볼트가 되겠죠. 브이지 값은 이제 칠 볼트 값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브이지가 칠 볼트가 되기 위해서 알지 원과 알지 투를 우리가 이제 선정을 하면 돼요. 근데 브이디디가 얼마였냐면 십오 볼트였으니까 이 십오 볼트를 알지 원과 알지 투에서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브이지가 이제 그 칠 볼트가 되도록 하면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알지 원과 알지 투를 합쳐서 십오 정도 되게 만들면 되는데, 이 큰 저항을 쓰면, 어, 좋아요. 그래서 여기 큰 저항을 쓰면 메가 단위를 쓰게 되면 여기 알지 투를 칠 메가옴, 그리고 알지원을 팔 메가옴을 쓰게 되면 전압 분배 법칙에서 브이지라고 하는 값이 얼마가 돼요? 그렇죠. 칠 볼트라고 하는 값을 갖고 있다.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요거는 이제 해결을 한 거고요. 두 번째, 두 번째 문제는 뭐였냐면 케이엠 prime L분의 W는 같고 요 파라미터가 이제 같다 그거예요. 그리고 이제 브이티라고 하는 값이 일 볼트에서 일 점 오 볼트로 어, 바뀌었을 때 아이디 값이 얼마나 변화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음, 거기에 관련된 수식들을 써보면 아이디 equal 이분의 일 케이엔 prime L분의 W 브이지에스 마이너스 브이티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 케이엠 prime L분의 W 값이 변하지 않았으니까 일이라고 하는 값을 갖고 있고 브이티라고 하는 값은 얼마예요? 일 점 오로 변한 그런 수식을 하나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서 구한 브이지 값에 의해서 생각해 보면 브이지에스 플러스 아이디알에스 여기에 이제 키르히호프의 voltage law를 이렇게 적용해서 쓸 수 있잖아요. 근데 브이지 값이 얼마였어요? 칠 볼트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브이지에스 플러스 아이디 값이고 알에스 값이 얼마였냐면 십 킬로옴이었어요. 십 킬로옴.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수식, 이 수식하고 요 앞에 수식, 요 두 개의 수식을 어떻게 연립해서 이렇게 풀게 되면 그걸 한번 여러분들 풀어보세요. 풀게 되면 얼마가 나오냐면 아이디 equal 영 점 사오오 밀리암페어가 이렇게 나와요. 원래 우리는 앞에서 아이디 값이 얼마였냐면 영 점 오 밀리암페어였는데 이게 영 점 사오오 밀리암페어로 변했다. 왜? 브이티 값이 일 볼트에서 일 점 오 볼트로 변했기 때문에 이렇게 변했다 하는 겁니다. 그 변화량을 보게 되면 델타 아이디 값 이렇게 변화하게 되면 영 점 사오오 밀리암페어에서 빼기를 오, 영 점 오 밀리암페어 이렇게 하게 되면 마이너스 영 점 영사오 밀리암페어가 돼서 퍼센트로 하게 되면 얘가 영 점 오분의 마이너스 영 점 영사오 밀리암페어가 돼서 퍼센트로 하면 곱하기 백 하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니까 크게 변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십 퍼센트 이내이면 이게 이제 바이어스에서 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했던 것은 뭐를 했는 거냐면 MOSFET 회로의 바이어스 회로를 이제 소개를 하고 그 브이지에스 값이 고정된 것과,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는 것은 소스에 알에스라고 하는 저항을 붙여서 한 그런 바이어스 회로를 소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면 다음 영상도 용이하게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